안녕하세요, 바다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이거 분갈이 못한 키스미, 키스미랑 얘는 집이 뺏긴 애예요. 집이 뺏긴 레몬로즈랑 분갈이 하려고요. 키스, 키스미는 제가 저기 남사 화훼단지에서 팔천 원 주고 사온 애고요. 예, 레몬로즈는 원래 키우던 애인데 얘 화분이 쓸데없이 너무 커서, 그리고 손잡이도 나와 있고 이렇게 해서 공간 차지를 너무 많이 해서 저 제라늄 심는다고 집을 뺐었어요. 집을 제라늄 심는다고 집을 뺐, 뺏고 난 뒤에 한참 동안 그냥 <laughs> 있었네요. 얘는 키, 키스미, 키스 키스랑 키스 키스인가? 아, 키스랑 키스인가? 걔랑 같은 애인가 봐요. 응. 키스미랑 얼굴이 똑같이 생겼어요. 얼굴이 완전 똑같은 게 이름 불리는 이름이 여러 개인가 봐요. 얘는 코코피트에 피트모스에 심겨져 있었나 봐요. 애들이 흙이 완전 딱딱하게 굳은 게 하엽도 많네요. 물을 못 먹어서 잎장이 쪼글쪼글한 게 되게 불쌍해요. <laughs> 이 좋은 날, 이 좋은 날 물도 못 먹고 있다니 불쌍한 아이네요. 지금 실뿌리가 요렇게 하얀 실뿌리가 나고 있는데 제가 가차없이 다 뜯고 있습니다. 어, 어, 자구까지 떼버렸네요. 음, 조심조심하게 해야 되는데 하엽 뗄 땐 항상 조심을 안 해서, 안 하고, 얘는 잎꽂이 됐나봐요. 잎꽂이 돼서 이두가 이렇게 있네요. 좀 이따 같이 다 올려줄게요. 하엽이 많아요. 근데 얘들이 웃자라서 그런지 애들이 잎장을 많이 떨어뜨리네요. 물도 못 먹었는데 잎장도 떨어뜨리고 계속 손대면 손댈수록 잎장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요 정도만 털어줄게요. 여기 왠지 아유 흙이 가득 있는데 여기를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, 근데 다 풀면 얘들이 분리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떼는 데까지 떼볼게요. 자연군생인데 분리되면 아깝잖아요. 커팅보다는 자연을 좋아, 자연군생을 제가 좋아하거든요. 분리되면 아까우니까 최대한 살살 털어서 이렇게 엎어두고 <clears throat> 요 화분은요, 제가 제 이름 뭐지? 저번에 백도 심는다고 백도를 심었었는데요. 너무 백도가 안 어울리더라고요. 여기 꼭 얘가 바가지를 덮어쓴 모양이 되더라고요. 백도 심어 놓으니까. 그래서 며칠 두고 보다가 뽑아버렸어요. 다른 화분에 심어주고요. <laughs> 다른 화분에 심고 여기다가 키스미를 올려볼 거예요. 키스미도 올려보고 또 마음에 안 들면 뽑을 거예요. <laughs> 계속해서 뽑기. 아, 얘는 좀 괜찮을 것 같네요. 아, 얘는 안 뽑혀도 될 것 같아요. 심어놓고 며칠 보다가 마음에 안 들면 계속 적어도 일 년에서 이 년은 그냥 둘 건데 중간에 뽑는 것보다 뿌리 제대로 활착하기 전에 뽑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빨리 뽑아버렸어요. 여기다가 아이고, 말랑말랑말랑 말랑말랑한데도 잎장이 우수수 떨어지고 있어요. 잎장이 큰 애들을 앞으로, 아, 작은 애들을 앞으로 심으면 될 것 같네요. 작은 애들을 지금 주체를 못 하겠어요. 애들이 손대면 손댈수록 막 잎장이 계속 떨어져요. 음. 흙을 더 말릴 수는 없는 상태고 괜히 하엽을 다 뗐나 봐요. 하엽을 뗐더니 얘들이 너풀너풀거리면서 진짜 잎장도 너무 잘 떨어지고 너무 웃자랐나 봐요. 음. 너무 웃자라서 손대면 손댈수록 잎장이 떨어지고 있어요. 요런 애들은 대충 심어주고요. 어, 자리 잡을 때까지 그냥 손 안 대고 그냥 가만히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잎장도 막 떨어지고 마사도 막 떨어지고 <laughs> 한동안 굳히면 얼굴이 예뻐질 건데 굳히는 동안 음, 고생을 좀 하겠어요. 못생겨서. 자, 잎장 우수수수 떨어졌습니다.
아까 전에 잎꽂이대네 여기 한 몸이었던 것처럼 요 속에 심어주고, 또 제가 완전 하늘하늘한 자구대네 뒤에 꼽아주고요. 음, 되면 되, 좋고 안 되면 말고 일단은 요렇게 심어줬고요. 그리고 레몬 로즈는 여기다가 그냥 심을 거예요. 얘는 진짜 그 목마름이 심한 것 같아요. 아, 목마름이 심한 게 아니고 물을 되게 많이 찾는 애 같아요. 조금만 목마르면 잎장이 반씩 마르는 게 참 보기 싫네요. 음, 깨끗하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. 얘는 푹 묻어줄게요. 얘가 얼굴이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푹 묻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영상이 중간에 끊겨버렸네요. 용량 없다고 <laughs> 영상이 끊겨버렸답니다. 얘는 요렇게 밑에 자구가 보글보글 올라오고 있지만은 그냥 목대가 많이 기니까 여기 푹 묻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자, 분리됐던 하나 여기 옆에 같이 원래 있었던 모양인 것처럼 심어주고요. 목대가 올라오는 다육이들은 좋긴 좋은데 이상하게 새로 묻을 때는, 새로 심을 때는 왜 제가 푹 묻어줘 버릴까요? <laughs> 목대 있는 다육이들 거의 저는 진짜 대부분 완전 푹 묻는 걸로. 얘는 진짜 너플너플거리는 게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 다육이들 스타일을 따지면 안, 안 되는데 이렇게 잎장이 너플너플거리는 거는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. 다 꽁꽁 모아주고 <laughs> 자, 힘들게 키스미랑 레몬로즈 분갈이를 했네요. 음. 요렇게 요거는 야, 옆으로 가봐. 키스미, 키스미고요. 얘는 레몬로즈, 원래 키우던 레몬로즈예요. 둘 다 물이 고파서 지금 입장 보시면 둘 다 쪼글쪼글 거리대요. 음. 며칠 있다가 빨리 물을 줘야 되겠어요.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바다였습니다. 안녕.